오늘 준비한 것이 있다. 그건 바로 이백육십 렙 세르니움 심볼도 꺼주고 이백육십을 찍었으면 전직을 해야겠죠. 스톤 채우기용 부스터 받아주고 세르니움 사냥은 아무래도 무리인 듯. 얌전히 리멘에서 사냥해야지. 어느덧 마지막 스톤은 구십구 퍼센트. 드디어 끝. 첼서 보상도 받아주고 귀참을 열어준다. 그 다음에는 아이템 버닝을 위한 스우와 주보들 결정석도 팔아주고 심볼업과 코인샵 유잠 유잠 발라주고 이벨링 레전잠재를 바르니까 피 세 줄? 그래도 힘 두 줄은 써야겠징. 엠블도 대충 공 플러스 알파 챙기고 잠재도 공 한 줄 뽑기. 강해진 은월 가엔슬 let's go. 시작하자마자 프리드 삭제. Bind 걸고 극딜. 이런 편집 해보고 싶었달까? 데카는 한 개. 남은 피는 약 일 퍼센트. 긴장되는구만. 잡았다. 삼십 분 때렸으니까 가엘링 나오겠지?
오늘 안에. 다음날. 너무 오래 걸리는걸. 조금 더 강해지고 다음에 마지막 보스를 잡아야겠다. 열심히 모은 매포를 쓸 때가 왔다. 이 메소로 뭐하지? 역시 심볼인감. 남은 돈으로는 스타포스 해야지. 드디어 붙었네. 스타포스 주작이야 우와. 강해져서 조금 더 일찍 잡는 느낌. 끝이다. 한참 걸렸구만. 본캐도 에픽 던전 돌아주고. 레벨업. 이제 주보도 잡아주고.
나는 칠흑 언제 먹어보지. 결정석도 팔아주고 돈으로 심볼업도 해주고 새로운 핵사도 뚫어준다. 이것이 새로운 스킬. 다음 주에는 루시드 잡아야겠다. 이펙트 켜주고. 그럭저럭 이쁘구먼.